우리가 당구장도 찍었었는데 그것도 안 나왔잖아요. 여기 피디님이 저 당구장에서 처음 봤을 때랑은 좀 안 반겨주더라고요, 좀.
그치.
예, 예.
그때는 되게 잘 나올 줄 알았거든.
그죠?
근데 기내식 먹는 영상을 보더니
예. 요번 한 번만, 이 영상 한 번만 좀 많이 봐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어. 와, 진짜 너.
예. 요번 안 나오면 저 그냥 여행 갈 수도 있어요, 멀리.
안녕하세요, 호돌이 호순이 여러분. 저는 오늘 세븐일레븐 앞에 왔습니다. 왜냐면 배고프니까. 누구랑 왔냐?
안녕하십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조회수 파괴왕 강재준.
예, 그 이상하게 형님 유튜브에만 나오면은 제가 조회수를 만회를 못 넘어서 죄송한 마음 때문에 또 나와도 되나 이런 생각을 좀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어, 지금 아... 아니 근데 그럴 필요 없어.
예, 괜찮아요?
내가 그냥 밥 사줄게. 그냥 밥이나 먹어 그냥.
솔직히 저는 괜찮은데 형님은 괜찮으세요?
아니 난 괜찮아.
정말?
피디가 너 만난다 그러니까 꼭 와야 되냐고.
예. 아니면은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건 어때요? 제가 나오면은 조회수가 안 나오니까 한번.
저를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모자이크 처리해가지고, 그리고 만약 조회수 잘 나오면 제가 진짜 문제인 거잖아요.
그거 아니면 그거 썸네일에 너를 없, 없애는 거야.
예, 예. <laughs> 그렇게 해서라도 잘 나온다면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어, 아이, 그냥 내가 밥 사주려고 불렀어.
예. 근데 밥을 사준다면서 요- 요즘 많이 힘드세요?
아니야 아니야. 편의점이 정말 잘 나와.
예. 아, 그래요?
들어가자.
예, 예, 알겠습니다. 편의점에서 뭐, 뭘 사주신다고?
버거 좋아해?
아, 버거 좋아요. 버거 사다가 통째로 튀겨 먹어도 맛있어.
삼각김밥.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삼각김밥.
와, 그래?
삼각김밥에다가 술 먹고 그랬었잖아요, 저.
근데 오늘 날씨에는 봐봐.
예. 예.
드디어 내가, 그렇지.
입점했어요? 와, 진짜 너무 축하드려요, 진짜. 와, 여기 카덴 바로 옆이잖아요.
어.
카덴에서 우동 주시면 되는데 왜 더 맛있어요, 이게?
이게 더 맛있어.
그럼 제가 근데 솔직히 여기 구독자 여러분한테 진짜 약속드리는 거는 저 진짜 아무리 친해도 맛없는 거는 진짜 맛없다고 할 거예요.
한번 먹어봐. 어, 조용히 얘기해.
이거 뭐, 뭐 또 있어?
유부초밥도 있지.
아니, 대박이다, 형님. 형님 뭐 전 봤는데 오 년 안에 떼돈 번다고.
어. 오 년 뒤에.
오 년 뒤에?
그게 쌓이겠지, 이제 돈이.
오 년 안에 벌 것 같은데? 형, 야, 형님 스케일이 커졌다, 이제. 제가 진짜 형님 편의점에서 대박 나시라고 그동안 못 나왔던 예, 조회수 때문에 또 죄송하기도 하고 해서.
그러면은 그 담배 세보러 하고요.
아니, 담배를 안 피면서 왜 담배를 바카스를 왜 갑자기 사요, 형님?
바카스 열 박스 같이. 직원들 피곤하대.
예? 바카스는 하셔도 한 통속 아니에요? 얘기 다 된 거예요, 아니에요?
아, 세븐일레븐 좋네.
근데 제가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형. 일부러 우동을 더 맛있게 먹으려고 여기 이렇게 춥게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지금 온, 온수도 안 나와. 지난주에는 물이 안 나왔는데 이제 물 겨우 나왔거든? 아직 근데 온수가 안 나와. 나 발가락 시려 죽겠어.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필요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랑 요번 한 번만, 이 영상 한 번만 좀 많이 봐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와, 진짜 너
예. 요번 안 나오면 저 그냥 여행 갈 수도 있어요, 멀리. 오늘은 이제 형님께서 진짜 감격스럽게도 세븐일레븐에 이제 입점하는 날이잖아요.
드디어.
그래서 냉정하게 한번 제가 예, 평가 아닌 평가를.
지금 처음에 나온 게 이거 유부 어묵 우동.
유부 어묵 우동.
어, 근데 유부도 들어가 있는데 어묵이 고래사 어묵 알지? 거기다가 나의 쫄깃한 우동면.
와, 그거를 콜라보 한 거예요, 또?
그렇지. 그리고 또 하나 유부초밥은 일반 유부초밥도 있지만 이게 이제 일본식 영양밥을 이 안에 채운 거야.
예. 예. 예.
그리고 여기는 계란 지단이 들어가고 마제 우동 할 때 고기 볶음 양념 있지.
예. 알죠.
그거를 토핑을 올린 거야.
유부초밥이 그냥 유부초밥이 아니라 여기 들어가는 이 제품들이 어. 형님의 이제 우동과 이제 관련이 있는 그런 양념을 또 쓴 거잖아요.
그렇지. 내가 만든 거야, 레시피를 다.
형님의 사업이나 모든 이 오프라인 매장이나 이게 대박이 나야 되는 게 음. 이게 정말 대박 나면 어제 형님하고 형수님께서 연희동에 집을 사주신다고 저한테.
아, 진짜?
예. 아, 뭘 진짜요? 같이 들어놓고선.
아니, 우리 집도 없는데 <laughs> 네 집을 사줘? 봐봐, 이렇게 또 패키지가 또 기가 막혀요.
이게 만약에 조회수 안 터지면 형님뿐만 아니라 세븐일레븐 사람들도 날 미워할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제일 미워할 것 같아.
우리가 당구장도 찍었었는데 그것도 안 나왔잖아요.
광재만 나왔어.
여기 피디님이 저 당구장에서 처음 봤을 때랑은 좀 안 반겨주더라고요, 좀. 예, 예.
그때는 되게 잘 나올 줄 알았거든.
그죠?
근데 기내식 먹는 영상을 보더니
예.
구성품을 딱 보이자면 일단 면 봐봐.
예.
면이 탱글한 게 보여? 삶아놓은 면이야. 근데 이거는 유통기한이 짧아. 이거는 삶아놨기 때문에 이틀이야, 이틀.
예. 이제 제가 소비자 입장으로서 이제 말씀드리면 면의 때깔이 연희동 카덴에서 파는 그 면과 퀄리티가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내용물을 보면 일단 유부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고래사 어묵이 이렇게 들어가.
예. 예.
우리 매장에는 사실 어묵 우동은 없어. 근데 유부 우동은 있지. 그래서 이거를 같이 이렇게 좀 콜라보 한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소스야.
예. 예.
소스를 까서,
아, 이게 소스구나. 약간 쯔유처럼 돼 있네.
그치, 이게 농축인 거지 이제.
놀란 게 쑥갓이랑 이 홍고추가 들어가 있어요.
쑥갓은 나중에 넣는 게 좋습니다.
그쵸?
이제 끓는 물을 한번 부어줘. 여기 서, 점성까지 부어주고
음. 그러면 형님 이거 렌지에 돌리는 이유가 뭐예요? 뜨거운 물까지 붓고.
어묵까지 해서 완전 따뜻하게 먹는 거야.
아, 렌지에 몇 분 정도 형님?
일 분 삼십 초.
일 분 삼십 초. 야야야야, 이거 봐. 우와. 저는 우동도 우동인데 유부초밥도 진짜 궁금하긴 한데 같이 먹어요? 아니면 우동 먼저 먹을까요?
우동을 먹기 시작하면서 이걸 돌리고 있어요.
아, 이거 돌려요?
사실 너 이거 돌리라고 부른 거야. 모자이크 하고 돌리는 사람.
예.
개그 지망생보다도 못한 취급을 받는. 예.
자, 그러면 이제 일단 쑥갓, 그 다음에 이거 고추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유부초밥을 돌리자.
예. 어. 예.
돌려줘.
네, 알겠습니다.
삼십 초. 그러면 국물 일단.
한번 드셔보시죠.
아,
찐이에요.
잘했다.
퀄리티 진짜 높아요. 스타 셰프가 얼마나 신경 썼겠습니까? 진함과 깔끔함이 같이 공존하면서 어제 저 술을 많이 먹었거든요. 해장 바로 돼요.
면 살아있는 거 봐봐. 음.
와.
면이 진짜 좋아요. 면이 딱 먹었을 때 탱글탱글하고 뚝뚝 끊어지지도 않고 퍼지지도 않고 이 퀄리티가 나올 수 있다는 게 진짜 약간 완전 놀라워요.
그리고 이게 또 쑥갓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에 따라서 친근감이 또 다르잖아.
예.
없으면 되게 아쉬워.
이 우동은 아시겠지만 쑥갓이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예. 쑥갓 안 들어가면은 뭔가 허전하잖아요. 그리고
어묵이랑 딱 먹어봐.
와, 진짜 집 사줄 거예요?
응.
사줄 수 있을 것 같아. 와, 진짜 어떻게 이런 거 만들었어.
아, 유부가 들어가니까 유부가 이제 폭신폭신하잖아. 근데 이 육수를 딱 머금고 있어.
스펀지처럼 쫙 빨아들여놨어요. 와, 와,
면만 있는 게 아니고 어묵같이 같이 있으니까 양도 꽤 푸짐해.
예.
뭐 이거 한번 먹어봐.
예, 알겠습니다. 우유랑 또 먹는 맛이 있어요.
키 클라고 먹는 거야. <laughs> 응.
음.
일단 일반.
예.
일반도 이런, 이런 채소 같은 게 들어있어.
손으로 먹어야 맛있어요? 그래?
어때? 이거는 아예 솔직히 내 자랑 같지만 잘했네.
지금 이게 대박인 게 우동이랑 이 초밥이 못하면은 엄청 자극적이거나 그런 맛만 나거든요. 근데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슴슴하지도 않으면서 완벽하게 돼 있어요, 간이. 이걸 먹으면서 또 국물 살짝 먹으니까 쫙 퍼지면서 완벽하네요, 진짜. 또 다른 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약, 이게 약밥.
있었고.
<laughs>
이거, 이거는 밥만 먹어도 맛있어, 사실.
어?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어, 약밥.
밥이 아니고 영양밥.
아, 영양밥, 약밥이 아니라? 아, 제가 왜냐면은 약밥 이거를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는데 그 예전에 그 생각도 나면서 진짜 이걸 유부초밥으로 어떻게 만들 생각을 했을까?
바로 이제 스타 셰프의 머리에서 나온 거야.
음, 그러니까. 응, 또 먹어주고 국물.
응. 뭐야, 뭐야?
아, 와, 진짜 미쳤다. 우동 또 먹고 싶으면 우동 또 먹고.
이 얇은 어묵도 그냥 뭐, 뭐 할까?
어, 계란 먼저. 왜냐면은 마제를 가장 나중에.
계란.
야, 근데
봐봐, 와. 보여? 이 계란 유부초밥은 제주도 매장에 있어. 그래서 내가 이걸 하자 그래서 한 거지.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단의 양이 상당합니다. 이거는 한 입에 다 먹어야지.
와.
맛있지?
음!
와.
어, 이거 한 입만 먹어야 돼. 엄청 담백해.
밥이 또 맨밥이 아니에요. 이 안에 기본 야채가 들어있어.
음. 음. 빨리 다음 거 먹어보면 안 돼요?
뭐, 뭐.
네, 너무 먹고 싶어요. 제가 호영이 형 마제 우동 진짜 좋아하거든요. 에어서울 가면서 기내에서 먹었던 마제 우동 있었잖아요.
어.
너무 맛있었는데 조회수만 안 나왔을 뿐이잖아요. 그런데 마제 먹었다가 조회수 안 나오는 거 아니죠?
그냥 마제라고 하지 말고 먹어.
알겠습니다.
약간 비웃음 있잖아, 잘하는 거 이러다가. 내 방법은 가운데를 좀 열어서 고기를 안으로 넣어.
음. 그걸 왜 먹고 난 다음에 얘기해 주세요?
위에 있으면 약간 그 짭짤할 수 있잖아. 이렇게 해서. 어때? 괜찮지?
저는 설명 못 듣고 먹었는데 여러분들 다 듣고 계시잖아요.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가장 먼저 먹었던 기본 유부초밥인데 마지막에 깔끔하게 마무리식으로. 음, 정말 최고! 그냥 일반 음식점에서 파는 퀄리티가 나요. 소주면은 뭐 순하리 이런 거 대란 있었고, 허니버터 그거 대란 있었고, 뭐 원소주 대란 있었고. 제가 봤을 때 요번에 이거 우동 차례예요. 이거 유부초밥이랑 우동 차례이기 때문에 이거 보인다 그러면 그냥 사두시는 게, 한번 먹어보는 게 먼저 먹는 사람이 이게 임자예요. 예. 한 번도 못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 딱 그 말 같아.
사실 편의점에서 먹는다는 거는 간편하지만 시간이 없고 차려 먹지 못하는 이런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대접받는 느낌으로 드실 수 있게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네.
유부초밥이랑 함께 드시면 어묵 우동 정식이 되는 겁니다.
맞아요.
아, 세상에 없는 메뉴야.
예.
근데 맛은 진짜 보장합니다, 제가.
와, 형 이거 진짜 잘 될 것 같아요. 저는 바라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 이번 편의 조회수가 좀,
광고라고 하면 좀, 좀 안 보이는 게 있어. 이건 광고도 아니야. 나한테 돈 받은 게 없어, 나는. 내 돈 주고 내가 사왔, 아, 네가 사왔지?
제가 이제 <laughs> 결제하긴 했는데 뭐 형 돈이나 내 돈이나 뭐.
두 개 합쳐서 나온 게 만 육천이거든요. 지금 보니까.
아, 여태까지? 여태까지 세 편 출연했어. 아, 몰라. 자기가 몰라.
겐지.
피디가 몰라. 얼마나 임팩트가 없으면 편집을 해놓고도 네가 나온지 모르고 있던 거야.
이만 삼천사백.
세 개에 이만 삼천사백, 평균 조회수 팔천. 내 육개장에 들깨가루 넣고 먹은 것도 십일만 나왔어, 십일만.
오늘 여기 산 가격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나는.
이게 이만 사천이 넘으면 다음에 또 출연할 수 있는 기회를 줄게.
예. 그걸 형님이 나한테 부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지금 근데 피디 바로 와서 오, 그래서 막 괜찮아 보이는 거야.